이번 브이로그는 세부 삼 일차 아침으로 시작할게요. 어쩌다 보니 세부에서 첫날 빼고는 전부 장지훈 선생님께 트레이닝을 받았는데요. 아침은 늘 스트레칭으로 시작합니다. 수염 자국은 여전히 선명히 남아있네요. 오늘도 역시 세부 날씨는 아주 좋습니다. 드라이 트레이닝 존은 널찍하니 다같이 스트레칭하기 좋아요. 제가 평소에 폼 롤러 마사지나 스트레칭을 자주 안 했더니 이 스트레칭 루틴이 정말 아프고 시원했어요. 스트레칭을 마치고 바로 다이빙하러 나왔습니다. 오늘은 neck weight 일 점 오 킬로그램, 허리 웨이트 삼백 그램 착용했고 중성부력은 구 미터 정도 나왔어요. Warm-up으로 매번 중성부력을 확인하는 이유는 같은 지역이라도 여러가지 요인에 따라 바다 상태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다이빙하기 전 중성부력을 체크하고 필요에 따라 weight를 조절해줘야 됩니다. 두 번째 warm-up으로는 long diving을 했는데요. 수심은 이십 미터, 다이빙 타임은 이 분 십일 초 나왔어요. 마지막 warm-up으로는 에프알씨 수면 mouthfill 다이빙을 해줬는데 갈 수 있는 데까지 갔다가 올라왔더니 수심 십오 미터, 다이빙 타임 오십팔 초가 나왔어요. 손목에 있는 다이빙 컴퓨터 외에 보조 컴퓨터가 필요한 이유는 손목에 있는 다이빙 컴퓨터 알람은 잘 들리지 않기 때문이에요. 이날 다른 분들은 몸 상태가 좋지 않아서 저랑 지훈쌤 둘이서 트레이닝을 했는데요. 정말 영광이었습니다. 저는 씨더블유티비보다 pre-immersion이 더 편해서 첫 본다이빙은 pre-immersion 사십이 미터 도전했습니다. 보통은 여자분들이 씨더블유티비를, 남자분들이 pre-immersion을 더 편하게 생각한다고 하던데 저는 아직까지는 pre-immersion이 더 편하더라고요.
날씨가 너무 좋아서 물빛도 정말 환상적이었는데 막상 트레이닝 할 때는 이런저런 것들을 잘 즐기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친구들이 저한테 깊이 내려가면 어둡지 않냐, 무섭지 않냐 하고 물어보는데 그런 생각 자체를 할 겨를이 없어요, 사실. 결국에는 무사히 bottom 찍고 올라왔습니다. 수심 사십이 미터, 다이빙 타임 일 분 오십 초 나왔어요. 전날 다이빙보다 딱 일 미터 더 갔습니다. 제가 pre-immersion 할 때 고쳐야 되는 습관 중 하나가 바로 줄을 보면서 당긴다는 점인데요. 지금도 보면 얼굴이 들려있는 상태로 위를 보면서 올라오고 있죠. 턱은 당기고 시선은 정면을 보면서 올라와야 저항을 덜 받게 됩니다.
오케이. 와.
이번에는 씨더블유티비 사십삼 미터 도전해볼게요. 이렇게 야금야금 가다 보면 언젠가는 오십 미터도 갈 수 있겠죠? 사실 세부에 가서 그냥 버디 다이빙이나 하다가 와야지 하고 생각했었는데 제가 아직 다이빙 경험이 많이 없고 저만의 루틴도 없다 보니 장지훈 선생님이 계실 때 최대한 트레이닝을 받으라고 같은 팀 강사님이 조언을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그냥 한 번만 해보자 하는 마음으로 트레이닝을 받았는데 정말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바로 트레이닝 십 회를 추가로 결제해버렸습니다. 물론 펀다이빙하고 재밌게 노는 게 목적인 분들은 이런 트레이닝이 필요 없겠지만 수심을 늘리고 싶은 욕심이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은 경험이 풍부한 선생님께 꼭 트레이닝 한번 받아보세요. 열심히 얘기하는 동안 bottom에 잘 도착했고요. 수심은 사십삼 미터, 다이빙 타임은 일 분 사십일 초입니다. 또 직전 다이빙보다 일 미터 더 갔어요. Bottom을 찍고 올라올 때는 물론 기분도 좋고 신나지만 끝까지 정신을 붙잡지 않으면 블랙아웃이 오게 되고 기껏 찍은 수심도 소용없게 돼버리기 때문에 특히 조심해야 됩니다. 양성 부력 구간에 들어가면 핀을 살살 차면서 산소를 아껴주고요. 올라가서 회복 호흡하고 I'm okay 할 때까지는 끝난 게 아닙니다.
그렇게 무사히 잘 올라와서 회복호흡 충분히 하고 안면 장비도 제거하고 I'm okay까지 성공했습니다. 세 번째 다이빙이자 마지막 다이빙은 pre-immersion인데요. 원래는 제가 본 다이빙 두 번만 하고 돌아가려고 했는데 지훈쌤이 보시기에 체력이 남아 보였는지 한 번 더 해보자고 하셔서 도전했습니다. 이번에는 줄을 사십오 미터 내렸어요. 저는 십삼 미터에서 알람이 들리면 총 세 번에 나눠서 mouthfill을 채우는데요. 멈춰서 채우는 게 아니라 내려가면서 채우기 때문에 아마 다 채우면 십오 미터쯤 될 것 같아요. 예전에는 무조건 한 번에 다 채우는 게 좋다고 생각했었는데 지훈쌤이 꼭 그런 건 아니라고 개인마다 다르다고 말씀해 주셔서 세 번에 나눠서라도 최대한 꽉 채우는 거에 집중할 수 있었어요. 그렇게 mouthfill 공기도 남은 상태로 무사히 bottom에 도착했습니다. 이전에는 택 떼는 것도 까먹고 올라왔지만 택 하나 야무지게 챙겨서 넥 웨이트에 붙여줬어요. Bottom을 찍어서 기분이 좋은 와중에도 팔이 아프긴 아프더라고요. 제가 손만 까맣게 타는 게 싫어서 이번엔 다이빙 장갑도 챙겼었는데 두꺼운 다이빙용 장갑은 freediver에겐 별로 쓸모가 없는 것 같아요. 뭔가 사용하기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룸메이트 언니가 얇은 장갑으로 하나 선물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팔이 아파도 열심히 줄을 당겼고요. 결국 무사히 올라올 수 있었습니다. 밥 먹고 샤워하고 쉬다가 debriefing하러 가봅니다. 이날 피비에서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다이빙 영상을 보면서 debriefing을 해주고 가벼운 드라이 트레이닝까지 해줍니다. 제가 아직 pecking에 대한 감이 없어서 연습을 해줬는데요. pecking이란 최대한 숨을 들이마신 후 추가로 공기를 더 꽉꽉 채워주는 걸 의미합니다. 공기를 조금이라도 더 가지고 다이빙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과하게 할 경우 경동맥을 누르는 등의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숙련된 분과의 충분한 연습 후 시도하는 걸 추천드려요.
네, 그, 그게 아직, 네, 그거 안 하려고 하시고, 아래로, 아래에
저녁밥은 야시장에서 사 먹기로 했습니다.
오, 엄청 큰데 생각보다 막 야시장이?
저기 앉으실래요? 제가 사진 찍어드릴게요.
아, 저건 관심. 아, <laughs> 뭐에 관심 있으세요?
어, 맛있다. 이게 시식? 시식. 네.
네. 아니, 저 레촌 먹어봤는데 그때 막 껍데기가 되게 바삭바삭했었거든요.
네, 껍데기가 맛있어요.
얘는 되게 좀 물렁물렁해 보이는데?
계세요.
응.
세부 사 일차의 아침은 귀여운 해머와 망치로 시작합니다. 오늘 하루도 역시나 똑같은 폼 롤러 마사지와 스트레칭을 해주고요. 몸이 뻣뻣해서 할 때마다 정말 너무 아팠어요. 오늘도 역시나 다이빙을 하러 갈 거기 때문에 가볍게 드라이 트레이닝 해줬습니다.
예쁜 다이빙샵을 뒤로하고 다이빙하러 가봅니다. 첫 번째 warm-up으로는 역시나 중성부력 확인했고요. 이날은 십일 미터 나왔어요. 두 번째 warm-up은 long diving 이십 미터, 다이빙 타임 이 분이었고요. 지금 하고 있는 게 세 번째 warm-up 다이빙인데 십사 미터에서 다이빙 타임이 일 분 될 때까지 줄을 잡고 기다렸다가 일 분이 되면 mouthfill을 채워서 이십오 미터까지 내려갔다 올 거예요. Mouthfill과 free fall을 미리 점검해 볼 수 있다는 점에서 정말 좋은 warm-up입니다. 상승할 때는 줄을 당기든 finning을 하든 상관은 없지만 다리 힘을 아껴야 될 때는 팔로 줄을 당겨서 올라오고 팔 힘을 아껴야 될 때는 finning해서 올라오면 됩니다. 십사 미터에서 기다리는 이유는 제가 이 수심에서 mouthfill을 채우기 때문인데요. Mouthfill을 채우는 수심이 깊어지면 그 수심에 맞춰서 거기 매달려 있으면 돼요. 일 분이 될 때까지 시계만 뚫어져라 보고 있었습니다. 이런 방식의 warm-up은 처음이라 일 분이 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내려가지만 점점 일 분 십 초, 일 분 이십 초 이런 식으로 늘려가면 돼요. 매달려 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저처럼 시계만 쳐다보고 있기보다는 알람을 설정해놓고 알람이 울릴 때까지 명상하면서 기다리는 게 좋다고 합니다. Mouthfill을 채우는 수심, 매달려 있는 시간, 전체 수심을 점점 늘려나가면 다이빙할 수 있는 수심도 점점 늘어날 거예요. Warm-up 다이빙이니까 최대한 긴장 풀고 relax에 집중할게요. 역시나 고개 들고 당기는 줄을 보면서 올라가다가 전날 받은 피드백이 생각나서 황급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마지막 warm-up의 다이빙 타임은 이 분 팔 초가 나왔네요. 첫 번째 본다이빙으로 pre-immersion 사십팔 미터 도전합니다. 속도가 느리다는 피드백을 받았던 터라 더 열심히 빠르게 당기면서 내려갔어요. 사실 정말 제대로 하려면 핀을 벗고 맨발로 가야 되는데 아직 그건 좀 무섭더라고요.
그렇게 열심히 당기며 내려가다 보니 어느새 bottom에 도착했습니다. 택도 하나 챙겨서 neck weight에 붙여주고요. 깊은 수심일수록 몸이 가라앉기 때문에 더 열심히 줄을 당겨줘야 됩니다. 아무튼 결국에는 수심 사십팔 미터, 다이빙 타임 이 분 육 초로 프리멀전도 피비했어요. 충분히 휴식을 취한 뒤 두 번째 본다이빙 시작합니다. 이번엔 씨더블유티비 사십구 미터 도전해볼게요. 제가 괜히 무서워할까봐 선생님이 미리 말씀을 안 해주셨다는데 이때 갑자기 조류가 심해져서 줄이 휘었었대요. 어쩐지 일 미터만 더 깊어진 건데 내려가는 것도 올라오는 것도 훨씬 더 힘들었어요. 제가 전반적으로 상승 및 하강 속도가 느린 편이라 마음속으로 finning 속도를 계속 생각하면서 내려갔습니다. Bottom 영상을 실수로 지워버렸는데 무사히 택 떼서 상승하는 중이에요. 조류가 꽤 강했어서 줄은 분명 사십구 미터를 내렸는데 수심은 사십칠 미터가 찍혀 있더라고요. 올라올 때도 자꾸 줄이랑 멀어져서 대각선으로 올라왔습니다. 또 처음으로 streamline 잡아봤는데 고칠 점이 또 많이 보이네요. 힘들어서 그런지 택 뗀 것도 목에다가 못 붙이고 손에다 쥐고 올라왔어요. 수면이 가까워 오면서 시야가 점점 노래지더라고요. 제가 이미 기절 직전 사인으로 시야가 노래지는 경험을 했기 때문에 이거 잘못하면 기절하겠는데 하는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오케이.
피비 다이빙하고 먹는 점심은 딱 열 배 더 맛있는 것 같아요.
프로의 자세라고 들었습니다.
Logbook은 시간이 지나서 쓰려고 하면 까먹기 때문에 바로바로 써줍니다. 수심이나 다이빙 타임 등의 데이터는 어플에 자동으로 기록이 되는데 그때 느꼈던 감정이나 생각은 금방 날아가 버리기 때문에 일기 쓰듯이 써주는 편이에요. 바쁘다는 핑계로 logbook을 대충 쓰는 날도 있지만 완벽하지 않아도 꾸준히 한다는 것에 의의를 두기로 했습니다.
잘 안 느껴진다면 왼쪽이라도 치는 거 한번 해보실래요?
근데 갑자기 문득 걱정이 되는 게 제가 꾸준함과 성실함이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근데 너무 똑같은 일상과 루틴이라서 영상이 재미없을까봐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런데 진짜로 트레이닝하는 freediver들은 이렇게 하루를 보내는데 어떡하죠?
일 초 동안에 정확하게
어떻게 이거 하세요?
그냥 시범으로 한번 일 분 그냥 십오 초로 하고
<laughs>
이렇게 스트레칭하고 드라이 트레이닝까지 하면 하루 일과가 끝이 납니다.
앉아서 하실게요.
다음 날은 드라이 day를 가질 거라 저녁에 가볍게 러닝했어요. 무리하지 않고 딱 삼 킬로미터 뛰어줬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But I don't give a fuck, I'ma keep chasing. I got all this potential that's deep inside of me. But they hate when you're successful cause they try to be. They sit there being judgmental because you try.